적을 압박하는 그런 전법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징기스칸의 전법과 대단히 유사하다고는 사실을 갖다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지금 노르만디 작전이 있잖아요. 이건 아이젠하워 장군이 노르만디 작전을 수행할 적에 독일군을 갖다 여기서 허리를 잘라. 그리고 불란서하고 우이로다가 막 쳐들어가는 작전입니다. 그러면서 잘라 들어가서 노르만디 작전을 갖다가 성공적으로 이끈 사람이 아이젠하워 장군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이 노르만디 작전을 갖다가 맥아더 장군이 아마 이것을 감행했다면은 맥아더 장군이 미국 대통령이 됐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아이젠하워가 노르만디 작전을 성공적으로 이끈 그 후에 아이젠하워는 대통령이 됐습니다. 이와 같이 이와 같은 전법도 징기스칸의 전법과 대단히 유사합니다. 이런 거로 볼 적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다름 아닌 딸딸족, 우리가 보면 몽고 사람들을 갖다 딸딸이라고 합니다. 몽고족을 갖다가 <clears throat> 일명 <clears throat> 따루따루 딸딸족이라고 합니다. 딸딸족에 속하는 사람들이 <clears throat> 첫째는 음누가 있습니다. 음누라는 사람들이 그 몽고 위에 있습니다. 음누가 딸딸족입니다. 두 번째 숙신이 있습니다. 숙신족. 세 번째 말갈족이 있습니다. 말갈족. 말갈족. 세 번째 말갈족이야. 말갈족. 네 번째 누구냐면 여진족입니다. 여진족. 이것들이 전부가 동이족입니다. 이게 다름 아닌 우리 동이족입니다. 동이. 이게 동이족입니다. 딸딸족에 속하는 사람들이 이게 몽고족이고 동시에 이 사람들이 훈족이고 음누고 그 다음에 숙신이고 말갈이고 여진족이고 동시에 동이족이라고는 사실을 여기서 역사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징기스칸이 우리의 선조와 직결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딸딸이란 말이 뭔가? 따르따르. 딸딸족이다. 그런 왜 이런 딸딸족이라고 하느냐? 이게 산스크리트입니다. 범어입니다.
따르따르란 말은 첫째, 산스크리트 TRI, 뜨리라는 동사에 가면은 <clears throat> 따라가다, 어디로 따라간다는 뜻이 뜨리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follow라는 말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follow after 또는 chase after, chase after. 그 다음에 이제 따르가 뭐냐면 perform, 무엇을 수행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subdue, 무엇을 공격하고 정복한다는 뜻입니다. Conquer, conquer. 그래서 뜨리라는 동사가 에서 파생한 것이 따르따르라고 말할 수가 있고, 동시에 우리가 보면은 어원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따라까를 별이라고 합니다. 이게 따라까를 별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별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있고 흩어져 있잖아. 흩어져 있으면서 공중에서 빛나기 때문에 따라까를 성좌 스타라고 합니다. 이게 스타. 그래서 스타와 따라까는 대단히 유사한 말이고, 두 번째 배따라기, 바이, 따라기, 따라기. 배따라기 하면은 강을 건너주는 배로 다 강을 건너주는 그런 사람을 갖다가 배따라기라고 합니다. 이것도 뜨리동사에서 나온 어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면은 따라라는 말이 어떤 말과 또 유사하냐면은 때리지, 때리지. 우리가 때린다고 그러잖아요. 스트라이크, 때리다, 때리다. 스트라이크 또는 비트, 비트는 후드려 패는 겁니다. 그 다음에 defeat, 그러면 이게 두드려 패는 걸 말 때린다, 때린다, 스트라이크. 그래서 때린다는 말과 따르하고 관계가 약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때리야. 왜 때려? 그러잖아. 때리야가 비트입니다. 우리가 누가 후드려 패잖아. 그러면 왜 때려? 그런다고. 그 때려가 바로 따르따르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르따르 하면은 무엇을 비트, 때려 패는 사람 또는 스트라이크, 그 다음에 subdue, 공격하는 거, subdue해서 사람을 정복시키는 거, conquer, Conquer라는 뜻과 때리다, 따르따르는 관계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딸딸족이면은 인류 역사상 보기 드문 공격과 정복과 이런 그 사람을 전쟁에서 격파시키는 위대한 그 군인을 갖다가 딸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무서운 러시아도 1200년대에는 이 딸딸족한테 어마어마하게 짓밟혔습니다. 그러니까 감히 몽고 평원을 한 발짝이라도 침범하면 나 죽네 하는 정도로 무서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수세기 역사 속에서 몽고 평원을 유지할 수가 있었던 것이 징기스칸 같은 그런 장군이 나와서 장군과 왕이 나와서 국토를 보존한 게 아닌가 이렇게 해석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 서양 사람이 쓴 역사를 보면 일방적으로 징기스칸, 훈족 그러면은 저놈들은 야만인이고 저놈들은 남을 참 살상하는 놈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단히 비하하는 그런 경향에서 우리는 새롭게 몽고의 역사를 갖다 상고 역사와 근세 역사를 다시 조명하고, 두 번째로 카자흐스탄 역사를 다시 조명함으로써 과거 상고 역사의 단군의 그 영역과 단군의 정치와 단군의 사상과 우리 상고사의 맥락이 제대로 풀릴 것 같습니다. 동시에 제가 저술한 조선동이 문명기원 사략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사라진 무제국, 태평양의 가운데 있었던 어마어마한 대륙입니다. 일명 사라진 무제국, 영어로는 The Lost Continent of Mu라고는 대륙의 상고 역사의 맥락에서 거기에 토템 사상을 근거로 해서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 그 다음에 파밀고원 마고 문명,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의 하남성에 있는 화서씨는 다름 아닌 환웅 5세 환웅천왕 태후의 왕의 왕비가 화서씨입니다. 화서씨의 아들과 아들이 다름 아닌 복희입니다. 그 다음에 신롱 후에 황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치우천왕은 제15대 15대 환웅천왕이 바로 치우천왕입니다. 이분들이 다 우리 조상입니다. 그리고 몽고의 족은 황제족이 황제라고는 임금이 나왔을 적에 황제의 왕자 중에서 12왕자만 중국 중원에 남겨놓고 나머지는 몽고로 가가지고 거기서 제국을 세우면서 지냈던 사람으로 역사서에는, 하광학 역사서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볼 적에 몽고 사람이 다름 아닌 황제씨의 후예들이고 동시에 우리 동이족의 후손 선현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황제씨의 여러 왕자 중에 카자흐스탄 천산 곤륜산맥 그 서편 즉시가 서편이 바로 카자흐스탄입니다. 그래 카자흐스탄의 언어와 역사와 이런 풍속이 중원과 우리 동이족의 역사와 거의 일치한다는 사실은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것을 갖다가 제가 이 동이 문명 기원 사략을 통해서 증명했고, 앞으로 몽고 역사와 그 다음에 카자흐스탄 역사, 그 다음에 앙코르와트 역사를 재조명함으로써 우리 상고 역사는 전체 수만 년의 역사가 다시 밝혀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설명해 드린 대로 우리가 단군이라고 하는 말은 다누라자, 다누라자, 그 다음에 다누라자, 그 다음에 땡그리, 땡그리라고 하는 말로다가 요약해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다누라자나 땡그리는 같은 사상이고 천사상입니다. 하늘천자. 그 다음에 천신이란 말로 썼지만은 이것이 왜 천신이냐 하면은 이런 뜻이 있습니다. 천산과 곤륜산이 있습니다. 천산과 곤륜산이 있습니다. 그러면 곤륜산이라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산스크리트로 말하면 근화입니다. 근화요. 근화라는 게 뭐냐면 우리말로 곤이라고 합니다. 곤이란 말은 알이란 말입니다. 알이란 뜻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되냐면 알란자를 갖다가 곤이라고 합니다. 알란자를 곤이라고 해요. 알란자를 곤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곤. 곤.
이 곤이나 알란자나 곤이는 같은 겁니다. 그런데 이제 천산, 곤륜산이 이게 하늘을 찔러. 그러니까 하늘을 찌르는 만큼 높은 산인데 하늘에서 구름이 내려와요. 구름이 내려오면은 천산 곤륜산을 갖다 뒤덮어. 뒤덮었다가 날이 개면은 이 구름이 걷힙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게 되냐면은 하늘에서 구름이 내려와서 하룻밤 자고 가서 흩어진다 이게. 그래서 하룻밤 자는 동안에 하늘의 정기가 와서, 하늘의 정기야, 이게 남자를 말하는 겁니다. 하늘의 정기가 땅에 있는 산, 지죠. 산은 지죠. 매산, 산은 땅이라고. 여기와 합했다가 사라지기 때문에 하늘과 땅이 합했다가 교합을 하는 거예요. 성교하는 거예요. 교합을 했다 사라지면서 여기서 태어난 그 족속을 갖다가 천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손입니다. 그래서 천손민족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천손민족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거기서 난 왕을 갖다가 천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자입니다. 그래서 천자를 갖다가 황이라고 불러가지고 황, 이 황자지 이제 천황이라고 할 때 이 차참이야. 하늘이 낸 왕이다 이 말이게. 그리고 그 민족을 갖다 천손민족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거기서 임금이 된 사람은 천황입니다. 그래서 단군 왕검이 아니라 단군 천황입니다. 단군 천황이라고 해야 맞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천손이란 말은 이와 같은 곤륜산 천선산과 하늘에서 구름이 내려와서 하룻밤 자고 가서 거기서 태어난 민족들을 천손민족이라고 그러고, 거기서 태어난 만들어진 임금을 갖다가 천황이라고 그러고, 그래서 천황씨, 지황씨라고 하는 말이 바로 여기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곤이란 말이 알이란 말로 해석을 했습니다. 정확히 남자의 정자와 땅의 지기가 교합을 해서 생명이.